시인이면서 하버드 대학 교수까지 했던 롱펠로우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뜻이 통하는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는 것은 10년간 독서한 것보다 낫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뜻이 통하는 사람끼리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해도 그게 다 영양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뜻이 통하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20년 동안 독서하고 대화를 해도 이게 상대방에게 전혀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며 대화를 해도 이게 도대체가 영양가가 없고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정은 좀 가족 식구들끼리 뜻이 통합니까? 안 되면 믿음으로라도 하라 그랬잖아요. 이 뜻이 통하면 가정에 관한 책 10년간 읽은 것보다 훨씬 더 낫다. 이게 롱펠로우의 시각입니다. 신앙생활도 그래요. 주님과 나와 뜻이 통하면 우리 가나안 찬양대 찬양했던 것처럼 내가 비록 주님의 뜻 이해하지 못해도 뜻이 통하니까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어떤 일 이렇게 진행되는 거지? 이해가 안 가도 우리 반주자님 그 찬양했던 것처럼 내 인생은 운명에 맡겨 사는 삶이 아니다. 내 운명조차 기꺼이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걸 믿고 믿음으로 주님의 손잡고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뜻이 통해야 돼요. 뜻이. 어떻게 세상에 모든 것 다 말로 설득해야만 어떻게 행동이 온단 말입니까? 아유, 목사님, 우리 가정 식구들은 뜻이 통하지 않아요. 그건 불행한 가정입니다. 뜻이 통하는 새해 여러분의 가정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교회도 그래요. 교단 헌법을 보면 협력을 그렇게 강조합니다. 특히 항존 직분자들끼리는. 근데 협력이 안 된다. 즉 뜻이 통하지 않는다. <laughs> 그러면 그런 교회는 병들어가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교회도 내년에 뜻이 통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실 세상 사람들이 무엇인가 동업을 할 때 뭔가 재미가 있으면 하는 말이 그거예요. 아, 목사님, 우리는 뜻이 통해요. 아, 우리는 뜻이 통해요. 우리는 뜻이 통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업가, 그건 복된 사람입니다.
그런 분은 곧 있으면 신나는 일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그런가 하면 동상이몽이란 말도 있어요. 같은 이불 속에서 잠자고 있는데 생각하는 게, 꿈꾸는 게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생각과 의견이 다른 거예요. 같은 이불 속에 있는데도. 그러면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곧 있으면 파국을 맞을 확률이 점점 높아져만 가는 겁니다. 신앙 얘기하는 겁니다. 복된 새해 갖고 싶다면 새해 주관자와 뜻이 통하는 이 영적인 센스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 다윗 같은 경우 보면요, 그가 왜 그렇게도 귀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거 하니, 그는 그런 말을 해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내가 존대하겠나이다. 이게 뭐예요? 만복의 근원 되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은 결국 누굴 좋아하신다라고 하는 걸 아는 영적인 센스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나도 같이 가야 나도 그런 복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는 영적인 센스가 바닥인 사람들 이야기도 있습니다. 민수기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아론이 누굽니까? 인류 역사 최초의 대제사장입니다. 그 아버지 덕을 봐가지고 아들인 장자 나답과 그 아비후도 역시 위임받은 제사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받아 죽었다, 저렇게 맺는 거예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자, 제사장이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 드릴 때는 불을 드려야 됩니다. 그럼 주님이 원하시는 불을 드렸어야지요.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드린 거예요. 물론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나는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급해서 그랬었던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아니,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 받으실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고 뭘 싫어하시는지 그것조차 뜻이 통하지 않고 무슨 제사장 노릇하고 그렇게 영적 센스가 바닥이면서 무슨 귀하게 쓰임받는 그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가만히 보니, 물론 불은 똑같지요. 뭐 주님이 원하시는 불이나 뭐 이 사람들이 드린 다른 불이나 겉보기에는 똑같은 불꽃이 타오르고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건 가짜 불인 거예요. 열납하실 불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심판하셨다, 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요? 새 주관자와 통하려면 내가 뭘 어떻게 노력하고 수고하고 뭐 애쓴다? 그거 다른 분들이 봤자 하나님 앞에 아무런 영향가 없어요. 그건 전혀 여러분과 복된 새해 되는 것과 상관이 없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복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게 영적 센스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오늘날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 속을 지나가시고 계셨습니다. 거기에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도 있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그녀는 병도 못 고치는 이 돌팔이 의원들인데도 꼬박꼬박 의원 개원은 해놓고 그저 돈은 다 받고 또 기막히게 말을 잘해가지고 혹시나 다음에 또 가고 또 가고 그러면서 괴로움만 받았어요. 고통 증세가 완화되기는커녕 더 악화만 되어갔어요. 막대한 치료 청구서로 그녀는 파산되고 말았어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나 같은 병자들도 고치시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병든 사람 치료해 준다는 얘기는 더 귀담아 들었겠지요. 자, 믿음은 뭐에서 나요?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저기에서 듣다라고 하는 단어는 진행형입니다. 진행형. 진행형이란 말은 뭐예요? 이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병 고쳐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묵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그러시는 분이구나. 예수님은 그러시는 분이구나. 그러면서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믿음이 생기면서 영적인 센스도 이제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녀는 자신이 갖고 있는 영적인 센스로 스스로 마음만 위로받은 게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첫째, 들었어요. 듣는 과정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죠. 뭐 동신교회 예배 나와서 들을 수도 있고, 내가 혼자 성경보다 들을 수도 있고, 중보기도 팀에 들어가서 중보기도 하다가 들을 수도 있고, QT 다락방 혹은 뭐 구역예배 들어가서 말씀 들을 수도 있고, 그러나 이것만은 안 돼요. 둘째, 행동으로 옮기는 단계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듣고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 나아갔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그녀의 우리 예수님의 옷자락을 그녀가 만졌다. 그랬더니 병고침의 은혜를 입었다. 그래서 12년 동안 해묵었던 문제가 해결되었다. 아멘 않는 분이 있어서 12년 동안 해묵었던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녀의 영적 센스로 인해 12년 동안 일어났던 온갖 비극들이 이제는 간증거리가 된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이런저런 일이 있었습니까? 기억하고 싶지도 않는 일이 있습니까? 잘 돼보십시오. 그것까지 간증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새 주관자에게 영적 센스를 달라고 하면서 그동안 있었던 이런저런 일들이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영적인 센스를 가진 그녀의 믿음의 결단에 대해서 예수님이 엄청난 칭찬을 하십니다. 우리 교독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들어와서 그의 옷에, 즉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가라.
평안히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주님과 새 주관자와 뜻이 통하고, 그리고 그분을 향한 영적인 센스가 있으면 새해 평안할 수 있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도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연말 특별 새벽 기도회 가졌던 건 왠 줄 아세요? 새 주관자와 자연스럽게 친밀해지는 영적인 센스를 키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에게는 사실 영적인 센스가 있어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이번에 부안의 그 무안국제공항에 있었던 그 여객기 참사 소식을 듣고 여러분들 중보기도 하셨잖아요. 그 뉴스 접하면서 주여 주여 분명히 했을 겁니다. 저 가족들 위로해 주시고 이것에 대한 파급 효과가 이 민족에게 불리함으로 나타나지 않고 일단 위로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기도했을 겁니다. 그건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영적인 센스가 있는 거예요. 또 이런 영적인 센스도 없으면 동신교회 교인이에요, 아니에요? 아니, 동신교회 교인은 맞아요. 근데 동신교인답지 못한 거지. 영적인 센스가 있어야 돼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하려는 마음의 성향을 아비투스라 그럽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제가 음악의 그 선호도를 물어볼까요? 여러분은 클래식 음악을 좋아해요? 트로트를 좋아해요? 락 음악을 좋아해요? 자, 이제 제가 물어볼게요. 왜 그렇게 좋아하시게 됐어요? 그걸 우리가 한번 좀 이 시간 짚고 넘어가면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교회 같은 경우요, 30, 40 그 교구가 활성화되면서 참으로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은지 몰라요. 저게 뭔 줄 알아요? 3040 교구 부모님과 아이들이 우리 교회 달력을, 내년도 달력을 들고 전도를 했던 거예요. 지난 토요일 날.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분들 보면 3040 교구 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봐야 돼요? 천연기념물이다. 어떻게 봐야 된다? 천연기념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축복하고 귀하게 대해야 돼요. 천연기념물은 해충이 끼어도 안 되고 병들어도 안 되고 영양분이 딸려도 안 되고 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있어야 천연기념물입니다. 자, 그 3040 교구에 두 형제님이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최씨성을 가진 형제님은 바흐의 무발로, 무반주 첼로 그 모음곡을 아주 즐겨 들어요. 그런데 김씨성을 가진 형제님은 시간만 났다 하면 트로트를 들어요. 누가 더 고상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누가 더 고상한 거 없어요. 누가 더 고상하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그렇다고 또 괜히 그 말했네, 오늘 기분 잡쳤네, 그 말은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상식이니까. 저는 이제 교회니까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최씨성을 가진 형제님의 부모님은 클래식 음악을 즐겨 듣는 분들이었어요. 그러니 어려서부터 클래식 음악만 듣고 자라서 클래식 음악 좋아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취미가 되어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김씨성을 가진 형제님은 가난한 이 촌에서 태어나가지고 산업 역군으로 공장에서 일하면서 짬짬이 들었던 음악이 트로트라서 그걸 좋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막 기계 소리 나고 사람들 많고 그런데 클래식 음악이 제대로 감상이 되겠어요? 모든 곡을 골고루 다 이게 들어봐야 되는데, 그럴 때는 그냥 트로트 음악이 작업하면서 대화하면서 듣기 좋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트로트만 나왔다 그러면 경청하게 된 거예요. 두 사람의 취미 생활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겁니다. 누가 고상하고 났다 그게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 아비투스예요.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종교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외식하는 것만 아니라면 연말이 되면 뭐 자연스럽게 연말 특별 새벽 기도에 뭐 갖는다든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뭐 나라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중보기도 한다. 이건 경건 생활인 거예요. 이게 익숙해지는 거하고 익숙해지다가 회칠한 무덤이 되는 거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경건 생활을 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전혀 다른 거예요. 이 경건 생활은 금생은 물론 내세까지도 유익합니다. 그래 당연한 것처럼 연말 특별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거, 새해를 살아가실 때 분명 여러분 유익한 열매 맺게 될 겁니다. 왜? 심은 대로 거두니까. 이처럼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속에 뿌려졌던 메시지, 새해 주관자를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새해 주관자를 성경적으로 알아가는 소위 에고에이미라 그래요. 신학적으로 헬라어 에고에이미라고 하는 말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 바로 나는 무엇 무엇이다를 줄인 게 에고에이미입니다. 헬라어로. 그게 아예 그렇게 문자화 된 거예요. 그런데 오해는 서로 간의 대화가 부족할 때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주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과 대화했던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상대방의 인격과 성품을 잘못 이해할 때 생겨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스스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계속 알아갔던 겁니다. 그동안 우리가 상고했던 새 주관자가 어떤 분이었어요?
어떤 사명도 너끈히 감당하고 어떤 복도 너끈히 소화시킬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음식이다. 알고 있지요? 자, 필요한 열매를 얼마든지 맺게 하시는 포도나무가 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실 정도로 존귀한 자로 승격시켜 주셨고 위대한 자로 살아가도록 본을 보여주신 그런 분이셨다. 그런데 이 모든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화되도록 주님은 부활하셨고 또한 생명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새해 주관자와 동행하는 심령은 2024년에 이전까지는 아무리 괴롭고 힘들고 아무리 죽어죽어하는 상황이었어도요, 지금까지 말씀 기억하고 마음속에 묵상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부활의 능력으로 재기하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실 그럴 뿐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뭐에도 살겠고 죽었어도 산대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죠? 여러분 영원히 죽지 않는 비전이여로 살아가시게 될 겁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에게 부활과 생명을 주시고자 새해를 허락하실 주님을 믿으십니까? 믿음대로 됩니다. 지금까지 죽은 것 같았던 꿈과 비전이 다시 살아나고 무기력한 신앙생활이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이 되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새해를 맞이해야 합니다. 왜? 복된 새해가 되도록 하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복된 새해에 들어가게 하는 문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새해 맞이해도 복된 새해가 못 된다는 거예요. 문이 되신 예수님을 통과해야만 새해 임하는 또한 이런저런 은총 모든 것이 합법적인 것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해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저런 복이 있고 은혜가 있잖아요. 그게 합법화되면 사탄이 참소를 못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하나님, 아유 동신교회 다니는 아무네가 저복받았는데 그럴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안 됩니다. 욥에게 했던 것처럼 연단을 주셔야 됩니다. 고난을 주셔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문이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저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밑줄 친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이 양의 문입니다. 여기 말하는 양이 누굽니까?
여기 말하는 양은 목자의 음성이 저게 진짜인지 아니면 미혹하는 자의 음성인지 분별하는 그런 양입니다. 저 양은 목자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목자의 또한 절대적인 보호를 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다음에 나오는 것을 보면요, 예수님으로부터도 절대 보호받고 또 성부 하나님으로부터도 절대 보호를 받고 이 이중적인 시건장치를 하는 말씀이 나와요. 본문 다음에 28절 29절 말씀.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터이요 또 그들을 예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첫 번째 시건장치입니다. 둘째, 그들을 두신 내 성부 아버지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은 이미 된 거예요. 새해 강하고 담대하게 맞이하십시오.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나아가는 사람은 새해에는 어떤 일을 해도 죄만 아니라면 어떤 비전을 가져도 다 합리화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진실로 새해를 살아가면서 사탄의 속삭임에 미혹되지 않으려면 양의 문이신 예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갈 길을 찾기가 힘든 정글 같은 세상에서 불행의 세력에게 씹힘당하지 않으려면 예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전능자의 절대 보호를 받고 싶은 여러분의 가정 만들고 싶다면 여러분 제발 예수님과 동행해야 돼요. 예수님과 동행하지도 않으면서 뭐 새 보호받고 뭐 절대적인 보호를 받고 싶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이니, 저게는 내가 문이니라고 되어 있지만은 NIV 영어 성경이 번역을 더 잘했어요. I am the gate. 정관사가 있어요. 나는 유일한 그 문이다. 예수님만이 흥망성쇠 주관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외에 우리가 새해를 인간답게 살아가게 하는 은총의 통로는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해를 살아가게 하시는 유일한 출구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구원받고 얼마든지 자유를 만끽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밑줄 친 거 보세요. 들어가면 나오면. 야, 저 표현 보면 얼마나 기막힙니까?
아니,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에 계신 저 하나님께로 얼마든지 들어갔다 나왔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별로 얼굴 표정이 감동이 없어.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흥망성쇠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언제든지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이 놀라운 이 출입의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땅에 속한 인간이 도저히 미칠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얼마든지 경험하는 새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특권이 있기에 새에 대한 소문이 아무리 암울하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 그래? 어 그래? 그렇다고 틀려서 그렇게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상대방은 열심히 자료 가지고 말했는데 틀렸다 그러면 안 되지요. 그래, 그게 사실인 것처럼 보이는만 it seems to me. 그게 나에게 정말 그렇게 보이는만, 그러나 죽은 자 가운데서도 살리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없는 가운데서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문이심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심령에게는 귀한 은혜 맛보는 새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데도, 아, 목사님, 그래도 내가 그런 자유를 정말 누릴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정말 그런 특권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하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첫째, 아니 예수님 거짓말하지 않는 분인데, 양의 문이 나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천상회의, 세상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저 하늘의 회의도 얼마든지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고 말씀하셨으니 좀 믿으십시오. 둘째, 기독론적으로 이건 결정적인 거예요. 이건 여러분이 확실히 알 겁니다. 예수님이 천상회의 참석하시는, 출입하는 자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대답을 못하시네? 아니, 예수님이 저 인간의 모든 것 주장하시는 성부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천상회의에 얼마든지 출입할 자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잖아요.
주님은 흥망성쇠 주관자 하나님과 언제든지 뭐 들어가고 나오고 대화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 예수님의 지체가 여러분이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도 들어가며 나오며 할 수 있는 자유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 새해 두려워하지 마세요. 무슨 일 닥쳤어도 에이, 모든 것 주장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그리고 모든 결정권 갖고 계신, 인간이 계획할지라도 여러분이 불행하길 바라는 어둠의 세력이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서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본문은 들어가며 나오며가 다가 아니에요. 뭘 얻으리라? 꿀이 뭐예요? 양이 먹는 풀. 양이 먹는 풀. 저것을 깨닫고 다윗이 고백했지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들어가며 나오며 하도록 다 하셨고 꼴을 먹게 하십니다. 이런 다윗과 같은 고백을 여러분도 하시는 2025년 그리고 그 이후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